구미 지역 깊은 숲속의 벨류산이라 불리는 신비로운 산이 있었다. 이 산은 항상 낮에는 짙은 녹색으로 붉은 빛이 감돌고 밤이 되면 은빛으로 반짝이는 것으로 유명했다. 옛날 옛적 이 벨류산에는 은빛 여우가 살고 있었다. 이 여우는 산의 모든 비밀을 알고 있으며 매우 지혜롭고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다고 전해졌다. 어느 날 구미 마을의 한 소녀가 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유리였다. 유리는 호기심이 많고 용기 있는 소녀로 마을에서도 매우 활발하게 지내곤 했다. 그러나 그녀는 매일 꿈에서 벨류산이 나오는 것을 이상히 여겨 고민하고 있었다. 꿈속에서 그녀는 항상 은빛 여우가 나타나 자신에게 말을 걸었다. 꿈에서 깨어난 유리는 더 이상 그 꿈을 무시할 수 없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어느 날 그녀는 벨류산으로 직접 가보기로 결심했다. 마을 어른들은 벨류산에 접근해서는 위험할 수 있다고 했지만 유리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고 산행을 시작했다. 벨류산에 도착한 유리는 산의 입구에서부터 휘감기는 듯한 바람과 푸른 건강한 숲을 보고 숨이 막힐 듯한 신비로움을 느꼈다. 유리는 산속 깊숙이 들어가며 마침내 꿈에서 보았던 그 은빛 여우를 실제로 만날 수 있었다. 은빛 여우는 아주 아름다운 생명체로 유리를 보자마자 반가운 듯 미소를 지었다. 드디어 너를 만나는구나, 유리야. 은빛 여우가 말을 시작했다. 처음엔 깜짝 놀란 유리였지만 이상하게도 그 목소리는 매우 편안하게 느껴졌다. 꿈에서 여러 번 보았었어요. 왜 제가 여기로 오게 한 거죠? 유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여우에게 물었다. 너에게 전해줄 것이 있다. 이것은 너의 용기 때문이야. 너는 마을과 산을 연결할 다리가 될 존재지. 여우는 유리에게 작은 은빛의 보석을 건넸다. 이 보석은 벨류산의 힘을 담고 있단다. 마을을 위험에서 지킬 방법을 찾게 해줄 거야. 그렇게 유리는 은빛 보석을 받았고 벨류산의 여우에게 감사의 인사를 하고 마을로 돌아갔다. 마을로 돌아온 유리는 보석의 힘을 시험해 보기로 했다. 여우가 알려준 대로 보석을 손바닥에 올리고 집중해 보았더니 보석에서 따뜻하고 부드러운 빛이 흘러나왔다. 보석은 마을에 여러 차례 닥쳐온 재난을 미리 예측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고 유리는 그 예측을 통해 마을을 여러 번 구할 수 있었다. 사람들은 점차 유리의 용기와 지혜를 인정하며 그녀를 마을의 수호자로 여기게 되었다. 그 후로도 유리와 은빛 여우는 꿈을 통해 잔잔한 대화를 나누었고 유리는 그때마다 마을을 안전하게 지켜낼 방법을 배워갔다. 벨류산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은빛으로 반짝이며 마을을 지켜보고 있었다. 이렇게 유리와 벨류산의 전설은 오랫동안 이어져 내려오게 되었다. 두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의정부 지역에는 울창한 숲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이 숲은 전설로 가득 차 있었고 많은 이들이 숲의 신비로움을 탐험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숲의 중심에는 마법의 연못이 있었는데 이 연못에서는 밤마다 별들이 내려와 춤을 추며 물 위에 그들의 빛을 비추었습니다. 이 연못에는 신비로운 능력이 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 능력은 바로 진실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만 특별한 소원을 들어준다는 것이었습니다. 의정부 근처에 사는 소년 준호는 이 이야기를 할아버지로부터 듣고 마법의 연못을 찾아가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어느 맑은 날 아침, 그는 배낭에 간단한 음식과 돗자리를 챙겨 숲으로 나섰습니다. 숲은 무성한 나무들로 가득했고 새들이 지저귀며 환영해주는 듯했습니다. 준호는 숲길을 걸으면서 할아버지가 들려준 이야기를 되새겼습니다. 진실한 마음을 가진 자만 소원을 이룰 수 있다는 말을 마음속에 새기며 자신이 진정으로 바라는 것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길고 긴 산책 끝에 마침내 그는 마법의 연못을 발견했습니다. 연못 주위는 기대 이상으로 아름다웠고 마치 꿈속에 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연못가에 앉은 준호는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적재적소에 대해 고민했고 결국 다른 사람을 돕는 삶을 살고 싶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러자 하늘에서 별빛 하나가 내려와 연못 물 위에 비쳤습니다. 환하게 빛나는 별빛은 준호의 결심을 축복하는 듯했습니다. 그 순간 그의 마음은 그 어느 때보다도 따뜻해졌습니다. 준호는 의정부로 돌아가면서 마법의 숲에서 있었던 일과 자신의 깨달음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곧 마을 전역에 퍼졌고 많은 이들이 자신의 진정한 소원을 찾기 위해 숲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훗날 의정부의 숲은 진실한 마음을 가진 이들이 모이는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숲속에서 서로의 꿈을 나누고 함께 돕는 공동체를 형성하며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준호 역시 그 중심에서 사람들을 돕는 일을 계속했습니다. 이렇게 의정부의 신비로운 숲은 많은 이들의 삶을 변화시키며 전설 속에서 실제로 이어지는 하나의 생생한 이야기로 영원히 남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한국의 목포라는 작은 어촌 마을의 특별한 전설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바다를 삶의 터전으로 삼고 있었고 그들의 생계는 주로 고기잡이에 의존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희귀한 물고기와 풍족한 어획량은 점점 줄어들고 바다는 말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 시기에 마을 어귀에 사는 한 어르신이 예언을 들었습니다. 바다의 수호자인 나그네 물고기가 다시 돌아올 때 바다는 예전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이 물고기는 신비한 능력을 가졌다고 전해졌습니다.
그 물고기가 나타나는 날이면 하늘에는 무지개가 떴고 바다에는 파도가 잠잠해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물고기는 사람들의 욕심 때문에 자취를 감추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마을 청년들 중 한 명인 동수는 이 전설에 매료되어 나그네 물고기를 찾아 나서기로 결심했습니다. 동수는 어릴 적부터 바다에서 자랐고 바다의 숨은 이야기를 듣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는 바다를 사랑했고 물고기에 대한 신비한 전설에 운명적으로 이끌렸습니다. 며칠간의 준비 끝에 동수는 배 한 척에 필수품을 챙겨 바다로 나아갔습니다. 그의 모험은 곧 시련의 연속이었습니다. 파도가 거세지고 폭풍우가 몰아쳤고 그는 여러 번 죽을 고비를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극복한 어느 날 밤 그는 드디어 나그네 물고기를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은빛 비늘을 가진 아름다운 물고기였으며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신비로운 빛을 발하고 있었습니다. 동수는 물고기를 잡으려 하지 않고 그저 그 빛나는 순간을 간직하기 위해 조용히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물고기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인간의 욕심이 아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자여, 너는 바다의 진정한 친구이다. 내가 나를 쫓지 않으니 나는 너희 마을을 축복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 후로 동수는 마을로 돌아와 그 경험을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의 말을 듣고 바다에 대한 존중과 감사의 마음을 가지며 무분별한 고기잡이를 지양하기로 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나그네 물고기의 예언처럼 바다는 다시금 풍요로워졌고 마을은 번영을 되찾았습니다. 그 후로도 동수와 마을 사람들은 항상 바다를 아끼고 매년 바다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며 축제를 열었습니다. 나그네 물고기의 전설은 목포 지역의 자랑이자 하나된 마음을 상징하는 소중한 이야기로 대대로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옛날 옛적 순천의 평화로운 마을에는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일상에서 자연의 소중함을 늘 느끼며 살아갔고 마을의 중심에 위치한 작은 연못은 마을 사람들의 자랑이자 소중한 놀이터였습니다. 마을 사람들 사이에는 이 연못 깊숙한 곳에 보물이 숨겨져 있다는 전설이 전해져 내려왔습니다. 그 보물을 찾고자 하는 열망은 계속해서 마을 사람들의 꿈을 부풀게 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소문은 점점 희미해졌습니다. 하지만 호기심 많은 한 소년 이수는 그 전설에 대한 이야기에 언제나 귀를 기울였고 그의 할아버지가 해준 이야기들을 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옛날 이야기 하나를 풀어주셨습니다. 연못의 중앙에 피어오르는 연꽃이 만개하는 날 밤 달빛이 가장 밝을 때 보물은 얼굴을 드러낸다네. 이수는 매년 여름 연꽃이 만개하는 시기가 다가오면 항상 마음이 설레곤 했습니다. 그는 친구들과 함께 연못을 찾아 밤새도록 기다려보기도 했지만 연꽃은 피지 않았고 보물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올해는 왠지 다를 것만 같았습니다. 엄마에게서 새 연꽃 씨앗이 도착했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것이 어떤 마법 같은 순간을 불러올 것이라는 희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연꽃 만개가 예고된 날이 왔고 마을 사람들은 모두 연못 주변에 모여들었습니다. 저녁이 되자 마치 누군가가 손짓을 하는 듯한 부드럽고 은은한 바람이 불어왔고 구름은 하늘을 비춰 환상적인 보랏빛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래도 이수는 포기하지 않고 호기심의 눈으로 연못 중앙을 주시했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연못 중앙에 연꽃이 소리 없이 천천히 피어올랐습니다. 마치 시간을 거슬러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선사하기 위해 연꽃이 발아하며 만개하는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인 채 그 신비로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달빛이 아니나 다를까 가장 밝게 연못을 비추었을 때 연꽃 사이에서 일렁이는 물결처럼 은빛의 무언가가 반짝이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부드럽게 올라와 연못 위에 자태를 드리웠고 그 순간 이수는 눈 내리는 것보다 더 순결한 황금의 빛을 발견했습니다. 그 빛은 물 위로 잠시 머무르더니 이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수는 보물 그 자체는 발견하지 못했지만 그것은 그 자체로 사람들에게 가장 값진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신비로운 밤을 간직한 채 자연과 함께 할 때의 아름다움을 느꼈고 서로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소중한 추억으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수는 할아버지가 말한 이야기에도 확신을 가지게 되었고 자신만의 보물을 찾기 위해 자연 속에서 언제나 호기심을 갖고 탐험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은 계속해서 그 연못과 그날의 기적을 이야기하며 새로운 전설과 이야기를 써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